안녕하세요, 연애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자들의 호감을 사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유난히 여자들에게 호감을 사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다 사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여자를 소개받거나 자연스럽게 만났을 때 반 이상은 호감을 먹고 가는데요. 이러한 남자들은 호감을 사지 못하는 남자들과는 다른 이성을 홀리는 매력의 무기를 저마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남자들은 어떠한 모습을 지녔길래 여자들의 호감을 사는 것일까요? 오늘은 여자들의 호감을 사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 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머러스한 남자. 유머러스한 남자는 여자들의 호감을 더욱 쉽게 살 수 있습니다. 유머 있는 남자는 여자들의 뇌를 자극시켜 새로운 감정과 느낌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물론 유머가 이성과의 만남에 있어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아니지만 유머가 있는 남자들은 없는 남자들에 비해 쉽게 여자들과 친해지게 됩니다. 이런 유머 있는 남자에게 여자가 쉽게 매력을 느끼는 또 하나의 이유는 편안함을 제공하기 때문이에요. 유머로 여자에게 웃음을 안겨주었을 때 여자의 마음속에 상대방에 대한 인식을 좋게 가지고 안정감이 들게 됩니다. 둘째, 사소한 배려. 사소한 것을 배려해 주었을 때 여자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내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을 남자에게 챙김받았을 때 여자는 매력을 느끼면서 설레임까지 느끼게 되는데요. 밥 먹을 때 앞치마를 갖다 준다거나 공공장소에서 문을 열 때 뒷사람까지 나오도록 문을 잡아준다거나 앞좌석에서 방지턱을 넘었을 때 팔로 막아준다거나 늦은 저녁 집에까지 바래다 준다거나 등등. 이러한 사소한 배려 속에 여자들은 남자에게 홀딱 빠진다고 합니다. 셋. 소신 있는 모습을 보일 때. 마지막으로 남자가 소신 있는 모습을 비출 때 여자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낀다 합니다. 소신 있는 행동으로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말해주고 자신의 감정을 말할 줄 아는 남자에게 여자는 매력을 느끼게 되죠. 여자는 자신이 기댈 만한 남자에게 흥미를 가지게 됩니다. 보통 착한 남자는 여자에게 모든 것을 맞춰주다 보니 아무래도 질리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데 자신의 감정 그리고 여자가 무례한 부분들 모두 참지 않고 그때그때 소신있게 말하는 남자들을 보면 여자는 그렇게 소신있는 남자에게 기대고 싶어 합니다. 나를 지켜줄 수 있을 거라는 느낌을 소신 있는 모습 속에서 받았기 때문이죠. 오늘 이렇게 여자에게 호감 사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매력 있는 사람인가요? 아님 상대방에게 그저 맞추는 바보 같은 사람인가요? 여러분의 매력을 더욱 어필하여 원하는 이성을 얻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다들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